그리고 맞아, 여러분, 우리 길드에 핵과금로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달구님 팔만 오천 전투력인데 이분이 패키지를 또 오지게 사셨나봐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아, 좋습니다. 핵과금로, 핵과금로는 이거 올려드려야 돼. 핵과금로 좀 올려드려. 멤버로 올려. 당신을 멤버로 인정합니다. 당신을 멤버로 인정합니다. <laughs> 핵과금로 우대 좋습니다. 짠! 뭐 별것도 안 주는구나 이거. 아, 뭐냐. 이미르 파이팅! 꼭 보면은, 오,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와! 아니 이거 뭐야, 파템이 나오는 거야? 야씨! 와! 파템이 나왔네. 그것도 신발이 나왔네. 아, 피브이피잖아 근데. 뭐야 이거 옵션이 근데 왜 이러냐? 아, 그냥 피브이피 몰빵인가 보네 이거. 피브이피 몰빵 신발. 야, 좋아. 이미르 파이팅! 문제는 강화석이. 아, 강화석이 씨. 잠깐만, 강화석 어떡하냐 이거. 야, 피브이피용으로 그냥 가지고 다녀야 되나? 피브이피용으로? 지금 이거를 만약에 칠 강을 찍으면은 피브이피 방어가 팔 점 칠오 퍼센트가 되거든요? 야, 피브이피 방어 미친듯이 올라가네. 팔 강, 구 강. 구 강까지 그냥 가볼까? 기왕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이건 뭐 사냥할 때 안 쓸 거니까. 어? 어이. 하나, 하나, 둘, 세 개. 구 강까지 다이렉트로 바로 갑니다. 자, 칠. 그렇지. 자, 팔. 그렇지. 자, 구 강 가면 피브이피 스킬 피해 방어 십 퍼센트 갑니다. 가자! 구 강 샷! 쫙! 그렇지! 야, 이건 피브이피용으로 가지고 다녀야겠다, 이거. 그냥 이걸 낄까? 아니, 모든 피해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 받는 모든 피해가 없어서. 야, 씨. 이거, 이거 단단해지겠는데? 전투력이 사백이나 올라간다고.
아, 좆됐다 이거. <laughs> 야, 이씨, 이거 불 이거 어, 이 불 들어오는 거 어떻게 처리하지? 레드 도트 때문에 거슬릴 것 같은데 이거. 와, 잠깐만, 이거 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아, 큰일났다. 이거 착용을 안 하면, 이거 착용 안 하면 계속 불 들어온 그 상태로 다녀야 되잖아. 아니, 이걸 착용을 안 하면, 아유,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면 좋아? 그냥 껴야 되나? 어쩔 수 없이 껴야 되나? 아, 진짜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와, 와, 돌아버리겠네. 아니, 이 모든 피해 방어 이게, 아, 되는 게 하나도 없냐. 그러면은 기왕 이렇게 된 거 날릴게요. 끼고 있던 거. 뭐 구 강 뜨면 thank you고 안 뜨면 말고. 자, 이거 칠 강 가고 팔 강 가고 구 강까지 갑니다. 아니, 이거 레드 도트 때문에 거슬려가지고 껴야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자, 이제 팔 강 바로 갑니다. 팔 강 샷. 오야, 뭐야? 잠깐만, 이거 구 강 바로 가나요? 자, 구 강 바로 갑니다. 오십 퍼센트? 구 강? 짠! 우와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지? 뭐지 뭐지? 야, 이씨. 오늘 뭐 날이야? 날이야 이거? 잠깐만. 스틸 신발. 스틸 신발을 그냥 십 강 도전해버릴까 그냥? 자, 가자. 십 강 도전 갑니다. 이거 어차피 둘 중 하나는, 둘 중 하나는 뭐 해야지. 그렇지, 갑니다. 자, 왼쪽 아저씨한테 한번 맡겨볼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가자. 십 뜨면은 대박 나는 겁니다. 가자. 십 강 깔끔하게 샷! 짠! 그렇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이거 뭐지? 와! 야씨, 이거 뭐냐? 와씨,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으악. 잠깐만. 오, 잠깐만. 그럼 요것도, 요거는 이제 날려도 돼. 그럼 요거 날려도 돼요. 요거 날려도 됩니다. 야, 이 뭐야? 잠깐만, 요거 하나 날려도 되니까 깔끔하게 갑니다. 와, 뭐지? 사십오 퍼센트.
와씨. 자, 이번에도 왼쪽 아저씨한테 맡기겠습니다. 왼쪽 아저씨 타율이 좋네. 가자. 어이씨. 왼쪽 아저씨가 타율이 좋아. 띄워주세요. 십 강. 날아가도 돼. 괜찮아. 그냥 이거 스틸 끼면 돼. 가자. 십 강 샷. 우와! 뭐지? 아니 오늘 무슨 일이야 이거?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와, 잠깐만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와, 이씨. 야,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어, 이미르 파이팅! 이미르 파이팅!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스틸 가라고요? 스틸, 오케이. 스틸 갑시다. 자, 성공 확률 사십 퍼센트, 실패 확률 육십 퍼센트, 실패했을 때 날아갈 확률, 파괴될 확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 채팅창 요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자, 보시면은 보이시죠? 치명방어 올라갔고요. 피브이피 스킬 피해 방어 올라갔고요. 스킬 피해 방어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에서 십이 강 안 되겠죠? 그래도 십일 강 도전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아저씨 믿겠습니다. 왼쪽 아저씨 타율이 너무 좋아요. 파이팅! 파이팅! 십일 강 가자! 야, 나도 십일 강 한번 껴보는 거야? 나도 십일 강 한번 가나요? 기분 좋게 깔끔하게 사십 퍼센트 뚫어버려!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진짜 뚫었어! <laughs> 잠깐만! 아! 야, 씨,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야, 씨! 어, 잠깐만! 이게 뭐, 뭔 일이래? 이거 무슨 일이래, 이거? 와, 씨, 이거 무슨 일이래, 이거? 엄마야! 엄마야, 이거! 야, 이게 거래 가능이었어야 되는데. 이게 거래 가능이었어야 되는데. 우와. 뭐지? 와. 미쳤네? 미쳤네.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고? 와. 자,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도전 갑니다. 자, 끝까지 왼쪽으로 갑니다. 와, 미쳤다. 가자. 끝까지 왼쪽. 나는 끝까지 갑니다. 성공 확률 사십 퍼센트, 실패 확률 육십 퍼센트. 실패했을 때 팔십 퍼센트 확률로 터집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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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왼쪽 아저씨를 믿어요. 왼쪽 아저씨 파이팅! 가자, 이미르 파이팅! 십일 강 파이팅! 나도 십이 강 도전 한번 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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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요? 아, 실패. 괜찮아. 날아가도 돼. 나 스틸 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즐거웠다. 즐거웠어. 괜찮아. 이미르 파이팅! 이미르 파이팅!